안녕하세요. 김의사박사입니다. 이번 시리즈는 쉽게 따라해 볼 수 있는 과학 연구방법론 강의입니다. 강의 목적은 기존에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인터넷을 찾아보면 연구 방법론에 대한 강의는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고, 대학원 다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과목으로 연구방법론 강의를 다들 배우셨을 겁니다. 그러나 연구방법론 이론에 대해서는 잘 배우고 있는데 이거를 실제로 본인 연구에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를 생각해 보면 막막한 경우가 굉장히 자주 있어요. 그래서 본 강의 시리즈에서는 제가 간단한 예시들을 들어가면서 이 이론이 어떻게 본인 연구에 적용이 될 수 있는지를 실제 예시를 들어가면서 연습을 해봄을 통해서 본인의 연구에 이 연구 방법론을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해서 실제로 감을 잡아볼 수 있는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본 강의의 범위는 그래서 첫 번째로 연구 주제를 잡는 걸로 시작을 할 거고요. 두 번째로 이렇게 잡은 주제를 가지고 어떻게 연구 설계를 할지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설계해서 연구를 시행하고 난 뒤에 논문을 쓰는 방법까지 해서 크게 세 단계로 나뉘어 있습니다. 본 강의 시리즈의 주의사항으로는 제가 현재 생각하고 있는 예상 청자는 어떤 분들이냐면은 연구 방법에는 질적 연구도 있고 양적 연구도 있고 리뷰 논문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게 있는데, 본 시리즈에서는 연구 중에서도 특히 실험 연구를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학문 분야도 문과가 있고 이과가 있고 이과에서도 이학 공학이 있고 하는 식으로 세부적으로 나뉘는데, 의학 분야랑 생명과학 분야 쪽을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공계 공통적으로 연구에 도움이 되는 내용도 상당수 다루기는 할 겁니다. 그리고 주로 석사나 박사 등의 학위 논문 쓰는 분들이라거나 혹은 SCI나 SCIE 같은 전문적인 학술 논문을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연구와 논문 설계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이미 본인의 연구 방법이 잘 정립되어 있는 분들은 큰 도움을 받지 못할 수 있으나 아직 연구 경험이 충분하지 않은 분들, 특히나 논문을 처음으로 써본다거나 혹은 교수님이 연구 주제를 줘서 첫 논문을 써본 다음에 두 번째부터는 알아서 해봐라 그러는데 잘 모르겠는 분들, 그래서 매번 연구할 때마다 본인의 방법론이 잡혀있지 않아가지고 매번 처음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굉장히 막막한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무작정 따라하면 어떻게든 일이 되는 업무 플로우 하나를 제가 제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본 시리즈 당부 말씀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연구실마다 사람들마다 연구나 업무를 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본인 랩에 방법이 있으면 그걸 우선적으로 따라야 되는 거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식은 아직 본인의 연구나 업무 방식이 정립되지 않은 초보자분들이 그냥 차근차근 따라해 보다 보면 어떻게든 해볼 수 있는 하나의 예시일 뿐이고, 자꾸 연구를 해나가다 보면은 본인 나름의 업무 방식이 생길 겁니다. 그렇게 되고 나면은 본인의 방식대로 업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 시리즈의 목차는 첫 번째로는 연구 주제를 잡는 내용이 들어갈 거고, 두 번째로는 잡은 주제를 가지고 실제로 연구 설계를 해보는 방법에 대해서 실전적인 예시를 드려볼 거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설계한 내용을 가지고서 논문을 어떻게 쓰면 좋을지 한번 연습을 해볼 거고, 마지막에 실제 예시를 통해서 이 모든 과정을 어떻게 해볼 수 있을지 논문 쓰는 과정까지 실제 예시를 한번 제가 들어드리도록 할 겁니다.